나는 현재 영국에서 유학 중인 동생에게 얹혀 살고 있다. 몇 달이고 이렇게 기생할 수 있는 이유는 내게 딱히 정해진 일이 없기 때문이다. 나는 나를 찾는 사람도 없고 가야 할 곳도 없다. 모두가 가는 길을 등지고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쉽게 내가 행복할 거라고 생각한다. 성공적이지는 못할지언정 행복한 삶이리라 생각한다. 그런데 솔직히 그건 사실이 아니다. 나는 별로 행복하지 않다. 세상에는 또라이 질량 보존의 법칙이란 게 있다. 어딜 가나 일정 수의 또라이가 존재한다는 뜻이다. 주변에 또라이가 없으면 자기가 또라이라는데 나는 바로 그 또라이가 되고 싶었다. 또라이만큼 세상 살기 편한 존재가 없기 때문이다. 조직생활에서 다른 사람에게 위험을 안길지언정 자기 자신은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아주 지 중심으로 세상이 돌아간다. 그러나 나는 지극히 정상적인 인간인데다 좋은 사람 신드롬까지 있다. 강한 자에게는 약하고 약한 자에게는 더 약하다. 권력에는 쉽게 굴복하며 노예 근성 또한 뛰어나서 일을 한번 시키면 아주 똥줄 빠지도록 열심히 한다. 이런 이유로 나는 대학 졸업과 동시에 자유노예가 됐다. 그러나 나는 금세 지치고 말았다. 나약한 체력이 노예 생활을 견뎌내지 못한 탓이다. 나는 계속 노예 생활을 강행하다가 농양 수술을 하고 나서야 그 굴레에서 벗어났다. 벌써 몇 년 전의 일이다. 솔직히 그때 나는 기대감에 부풀어 있었다. 자유의 몸이 됐고 적당히 돈도 있었다. 노는 게 제일 좋은 내가 매일 놀게 됐으니 하루하루가 행복으로 가득할 줄 알았다. 그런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현실은 이상과는 달랐다. 매일 늦잠 자고 내가 하고 싶은 일만 하는데도 내 일상은 대단히 즐겁지도 특별하지도 않았으며 나는 늘 그저 그런 기분이었다. 매일이 무미건조했다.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다. 집에서 빈둥대는 나는 그냥 밥 먹고 똥 싸는 기계에 불과했다. 디즈니 영화 속 주인공들은 늘 행복해서 뒤질 것 같아 보이던데 유튜브에서 보는 여행족들도 귀촌피플도 브이로그족들도 모두 행복을 주체할 수 없어 보이던데 이상하게도 나는 그렇지 못했다. 내 일상에는 감미로운 배경음악이 깔리지도 않았으며 소중해서 미칠 것 같은 친구들도 없었고 별다른 이벤트도 일어나지 않았다. 다시 말해 나는 행복하지 않았다. 이것은 재앙이었다. 주변 사람들의 괄시란 괄시는 다 받으면서 세상이 쓰레기라 부르는 백수가 되길 자청했는데 이 상황에서 행복하지조차 않다면 그야말로 망한 인생이 아닌가 싶었다. 나는 절망했다. 이대로 있을 수는 없었다. 많은 걸 포기하고 백수가 된 만큼 나는 반드시 행복해야 했다. 그래서 나는 행복을 다시 되찾기로 결심했다. 그런데 막상 행복해야겠다고 마음먹자 행복이 뭔지 잘 기억이 나지 않았다. 나는 내가 가장 행복했던 기억들을 떠올리려고 노력했다. 놀라운 건 30년이 넘는 세월 동안 행복했던 순간은 몇 안 된다는 것이었다. 대학에 붙었을 때, 상을 탔을 때, 통장에 입금이 됐을 때, 주식이 올랐을 때, 대단히 행복한 순간들은 손에 꼽았고 그 행복은 보통 그때뿐이었다. 짧고 하찮았다. 한 시간이면 행복은 금세 바람 빠진 풍선처럼 쭈그러들었고 하루만 지나도 이미 빛바랜 과거의 기억 정도로 여겨졌다.
이런 건 아니야!
그때 나는 알았다. 내가 생각하는 행복은 지나치게 미화됐다는 걸. 그런 대단한 행복을 매 순간 느끼는 건 불가능하다는 걸. 그리고 그건 별로 정상적이지도 않다는 걸. 그런데 이상하게도 우린 때로 그게 불가능하다는 걸 잊는다. 그러면서 쓸데없는 짓을 많이 한다. 술을 마시고 좋아하지도 않는 사람들로 가득한 요란스런 자리에 참석하며 많은 시간 낭비를 한다. 자극을 행복으로 착각하는 탓이다. 우린 기분이 좋으면 그게 행복인 줄 안다. 그리고 기분이 째지게 좋지 않을 땐 자신이 불행하다고 생각한다. 있는 그대로의 자신의 상태와 고요, 평화를 즐기지 못한다. 있는 그대로의 자신의 상태에 만족하지 못하니 자꾸만 외부에서 자극을 찾는다. 너무나 소모적인 인생을 살게 되는 것이다. 자극이 꼭 행복은 아니다. 마음이 고요하다고 해서 불행한 게 아니다. 나는 더 이상 내 기분에 집착하지 않는다. 꼭 기분이 좋지 않아도 된다. 나는 그냥 살아가고 있다. 한가롭게 시간을 보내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한다. 내 일상은 특별하지도 않고 대단할 것도 없으며 심심하기 짝이 없다. 그래도 난 괜찮다. 다른 사람이 아닌 나 스스로 정한 가치를 쫓는 시간들은 더 이상 허무하지 않았고 타인과 경쟁하거나 쫓기지 않는 일상은 평화로웠으며 내가 원해서 하는 일들은 더 이상 날 힘들게 하지 않았다. 내가 서 있는 이 자리와 있는 그대로의 나에게 만족하게 되자 더 이상 지나가는 내 젊음이 아깝지도 내 인생이 아쉽지도 않았다. 내 인생을 온전히 누리게 되자 더 이상 행복을 쫓을 필요를 느끼지 않게 됐다. 나는 더 이상 나를 스스로 벌주지 않는다. 행복하진 않지만 불행하지도 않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했다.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도 스스로를 아끼는 하루를 보냈기를 바라며 오늘의 영상을 마친다. 오늘의 날씨. 청명한 하늘이 오늘 내 기분을 꼭 닮았다. 느낀 점, 앞으로의 날들도 오늘만 같았으면 좋겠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